심리극은 만병통치약도 만능열쇠도 아니다라는 제목으로 2019년 10월 31일에 기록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의 생각을 공유합니다. 언젠가 한 대학생이 5.18 트라우마를 심리극으로 다룰 수 있을지 물어보았습니다. 저라면 심리극으로 다루는 행위 그 자체를 시도하지 않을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답이 너무 간단 명료하다는 생각이 들어 조금 더 설명했습니다. 설명했던 내용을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5.18 주동자와 관련자들이 제대로 처벌받지 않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데다 왜곡된 과거가 담긴 책을 출판하고 뻔뻔하게 5.18과 5.18 희생자들에 대해 망언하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5.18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심리극을 적용한다면 국가적인 폭력을 경험하신 그분들에게 아직 제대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다시 끄집어내도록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분들에게 부정적인 자극을 주거나 부정적인 회상을 불러일으키기 쉬울 것 같습니다. 가해자들이 제대로 가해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가해자들이 제대로 처벌받지 않고 같은 하늘 아래 살아가고 있는 한 심리극은 5.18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일시적인 진통제 역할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 심리극보다 더 분명한 해결책은 5.18 주동자와 관련자들이 법으로 처벌받는 것입니다. 사회극으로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고 함께 실천으로 옮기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우리 사회 안에서 제대로 법적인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사회극도 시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5.18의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 심리극이나 사회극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대신 저는 5.18 주동자 그리고 관련자들의 처벌을 촉구하고 엄벌에 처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보다 현실적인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죄 없는 사람을 간첩으로 몰아 실적을 올린 공안 검사들이 제대로 처벌받지도 않고 당당하게 사회적 지위를 누리면서 잘 먹고 잘 사는 지금의 현실에서 국가적인 폭력으로 인해 부당하게 간첩으로 몰려 고문당하고 갇히고 오랜 세월 부당한 취급당한 분들에게도 주동자와 관련자들의 처벌을 촉구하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보다 현실적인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둘 진실이 밝혀지고 있는 세월호 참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심리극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세월호 참사를 잊지 않고 처벌받아야 할 사람들이 빨리 법적으로 처벌받도록 지속적으로 촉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히는 시민활동을 지지하고 지원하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현실적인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심리극을 시도해 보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심리극을 강제로 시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23년 전 사이코드라마의 공간이라는 회보를 만들고 편집했던 사람으로서 국립정신병원에 방문해서 당시 정신과 전문의 김해남 선생님과 심리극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던 옛 기억이 떠오릅니다. 당시 심리극 권위자로 알려지신 김해남 선생님께서 저처럼 젊은 대학생을 만나주신 것만으로도 영광이었습니다. 심리극에 대한 저의 생각을 잘 경청하신 다음 김해남 선생님께서 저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조언이 생각납니다. 사이코드라마는 여러 정신과 치료 방법 중 하나일 뿐이고 만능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심리극은 만병통치약도 만능열쇠도 아니다. 심리극은 만병통치약도 만능열쇠도 아니다라는 말은 주인공과 관객들의 감정을 헤집어 놓은 뒤 사후 조치하지 않고 자리를 뜨는 일회성 이벤트 심리극으로 먹고 사는 사이코드라마티스트들, 그리고 감동과 솔루션이 보장되는 보여주기 위한 이벤트성 사이코드라마를 기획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합니다. 2019년 10월의 마지막 밤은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편히 잠들지 못했습니다. 슬펐습니다.